갈라디아서 마지막 6장입니다. 이제 5장까지의 분위기와 사뭇 다릅니다. 1장이 어떻게 시작되죠? 사도 바울은 이렇게 시작을 되고, 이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이제 6장에 와서는 조금 이제 달라졌죠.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자, 그러면서 이제는 이제 범죄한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네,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예,
이 사절이 좀 이해가 잘 안 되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4절 이게 새 번역으로 보니까 각 사람은 자기 행실을 살펴보십시오. 그러면 자기에게는 자랑거리가 있어도 남에게는 자랑할 것이 없을 것입니다. 근데 지금 무슨 말이에요? 지금 오늘 4절 얘기예요. 아, 예. 그냥 <laughs> 그렇죠.
스스로 그냥 속으로 생각하라는 거예요.
예. 여기서 자랑할 게 뭐겠어요? 자랑할 게. 뭘 자랑할 거예요?
자기 자신을 자랑하고 율법을 자랑하면은 이게
그렇죠. 율법을 자랑할 거예요. 율법을 자랑하는 거예요. 이게 특히 이제 자식 자랑 이런 거, 이런 도덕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이제 율법적인 이야기. 아, 내가 참 율법을 이렇게 했는데 하면서 이제 그런 하지 마라 하면서, 그리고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여기서 짐은 무슨 짐일까요? 무슨 짐? 아까 짐을 서로 지라 했는데 여기서 무슨 짐일까요? 무슨 짐? 자, 1절에 보니까 뭐랬어요, 지금? 뭐랬어, 지금? 범죄한 일이 일어나거든. 그렇게 이야기하시잖아요. 아마 이게 죄의 짐이 아닌가 싶어요. 예, 예, 각각 자기의 죄의 짐을 지고 어떻게 해요? 각자 십자가에 가야 된다. 그런 말 같습니다.
서로 지라 했으니까 아마 그 죄에 같이 그 죄에 빠진 일이 드러나면은 하나님 은혜를 따라 서로 서로 뭐 잡아주고 서로 이렇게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는 그런 거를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서로 지라. 같이 기도하라. 그렇지? 자, 그러면서요. 그러면서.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자, 여기서 이제 가르침을 아마 그 당시 전도자들, 오늘날로 말하자면은 그 당시에는 장로들이겠죠.
스스로
교회 어른들, 장로들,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풀타임으로 하다 보니까 자기 생업이 이제 부족했겠죠. 그래서 아마 헌금해라 뭐 이런 말인 것 같습니다. 그래야 그 사람들이 지금 바울 한 사람들이 다 자유의 사람이잖아요. 율법의 사람들이 아니라. 예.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 이 뭐 옛날 번역은 이제 개역 성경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는다 했는데, 하나님은 이 뭐라 해요, 스스로. 자, 한번 다른 번역이 좀 재밌게 됐을 건데요. 하나님은 뭐랬어요?
조롱받으실 분이 아니다.
조동받았을 뿐이 아니다. 예, 하나님은 스스로 조롱받지 않아요. <laughs> 우리 아무리 하나님이 욕해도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니에요. <laughs> 예. 그리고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자, 이게 이제 자기 자랑하려고 우리 육체를 위해서 심고 이것저것 하고 막 치장하는데, 예, 그래봐야 썩은 것밖에 거둬지지 않고, 우리가 인기가 아무리 많아도 어떻게 해요? 하루아침 다 돌아서잖아요. 그래서 성령을 위하여서 거두라. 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여기서 선은 어떤 선이겠어요? 선.
선이요?
예.
성령으로 한, 소위 말하면은 이렇게 콩을 심으면 콩나기를 기다리고 팥 심으면 팥나기를 기다려야 되는데 콩 심어놓고 팥나기를 기다리는 그런 게 아니고 소위 말하면은 이제 성령으로 심은 거를 심는 그 자체가 선을 행하는 거 아닐까요?
예. 예. 자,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여기서 뭐 착한 일이 뭐겠어요? 착한 일. 이게 도덕적인 일이 아니죠? 오히려 성령으로 권면하고 이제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믿음의 가정, 다른 번역 한번 볼까요? 예. 이제 기회가 있는 모든 사람에게 선한 일을 합시다. 특히 믿음의 식구들에게 그래 합시다. 우리가 이제 복음을 이제 믿는 사람들에게 안 전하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전하면서, 이제 믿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쉐어할 어떤 그런 기회가 좀 적은데, 뭐 그런 의미인가, 뭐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런 느낌은 그렇습니다. 네, 11절이요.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자, 아마 바울이 이것을 직접 필사를 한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나 이 부분에서는 바울이 직접 한 것 같아요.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받는 그 박해를 피하려고 할례 받는다. 그런 말이죠.
네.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할례를
예, 그리스도 십자가로 말미암아.
아니 십자가를 믿으면 박해를 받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그 박해를 피하려고 할례를 받는다는 거죠.
아, 그렇지. 왜냐하면 뭐 따돌림 당하지 않으려고 이제 진짜 그게 내가 그렇게 안 믿는데도, 네.
예. 네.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로 육체를 자랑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이 말이 그러면은 예수님 때문에 내 쪽에서 보면은 세상이 아닌 거고 세상 쪽에서 보면 또 내가 아닌 거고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아, <laughs> 예.
그런 이야기 같죠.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자, 그러니까 이제 할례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는데, 예, 지금 이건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단지 어떤 구원의 조건이나 이제 율법을 완성하는 쪽에서 그렇게 한다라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그것이 아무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말이죠. 그러면서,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자, 이 새로운 규례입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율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율법은 뭐예요? 자유의 법이에요. 자유의 십자가. 예, 십자가의 규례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울이 마지막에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예수의 흔적을 지고 있노라. 예수의 흔적이 뭐겠어요? 십자가에 못 박힌 못자국이잖아요. 그러면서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갈라디아서가 이제 처음부터 복음과 다른 복음 뭐 이렇게 이야기했죠. 유력한 자와 이제 거듭난 사도, 또 약속과 율법, 종과 아들, 사랑의 수고, 종의 멍에, 이렇게 좀 이렇게 서로 텐션 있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6장에서는 짐을 서로 지는 것으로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이제 그게 십자가죠. 자기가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흔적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면 나는 자유인이다. 마음껏 헌신할 수 있다. 이제 그런 말입니다.
자, 이제 갈라디아서 마쳤는데요. 뭐 로마서하고 좀 비슷한 부분이 있고, 이제 복음의 진수가 이제 여기 나오는데, 로마서는 좀 긴 반면에 갈라디아서는 조금 이렇게 짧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로마서에서도 이제 비슷한 그런 교리들이 이제 나오고 있는데, 가장 이제 많은 교리가 나오는 책이 로마서고 또 이 갈라디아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